전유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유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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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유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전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비야 네가 오면 내 사랑이 온단다. 오늘 아침 창문열이 가슴 설레었는데 나비야 그 언제쯤 내 님을 볼 수 있겠니? 그때까지 내 곁에서 나를 지켜주겠니? 때로는 너마저 저 산 너머 멀리 멀리 날아가면 너무 놀라 너무 놀라 내 가슴 쓸어내리지. 나비야 너무 멀리 가지 말고 곁에 있어줘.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내 말 조금만 올려주세요. 나비야 내 소원은 나를 지켜줄 그 사람과 예쁜 꽃길 걸으며 행복하게 사는 거란다. 하지만 아직 그 사람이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그 누구도 그 누구도 어떻게 생겼을까.
언제고 내게 오신 그 사랑을 보고 싶어요. 그 누굴까, 그 누굴까, 어떻게 생겼을까. 언제고 내게 오신 그 사랑이 보고 싶어요. 그 사랑이 보고 싶어요.
전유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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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유진!
네? 뭐라고요? 이쁘다고요? 어이구 깜짝이야. 전유진! 전유진! 다시!
전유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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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유진!
또 인천 영종도 주민의 날 또 축제에 또 불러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반응을 너무 잘해주셔서 사실 굉장히 좀 슬픈 곡이기도 한데 너무 웃으면서 제가 부르지 않았나 싶은데요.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곡은요. 여러분들 혹시 현역가왕 보셨어요? 네. 안 보신 분들도 꽤 있으신 것 같은데 보셨나요? 네. 보셨어요? 네. 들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 곡은요. 이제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제가 부른 숨어오는 바람소리. 아까 첫 곡은 제가 얼마 전에 낸 미니 앨범 타이틀곡 나비야라는 곡이고, 이번 곡은 또 저희 대표곡이고 또 많은 또 관객 여러분께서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곡이에요. 그래서 오늘 또 특별히 준비를 해봤고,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좀 쌀쌀하잖아요. 여러분 안 추우세요? 괜찮으세요? 제가 사실 너무 추워가지고요. 저는 너무 춥거든요. 사실 제가 이 자켓을 안 입는 거였는데 오늘 생각보다 너무 추워서 여러분들께 또 좋은 무대 들려드리려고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자켓을 입고 왔는데요. 여러분들이 열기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이번 곡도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까? 네, 여러분. <laughs> 네, 응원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아직까지 열기가 조금 차가워요.
유진아!
한 번 더! 전유진! 전유진!
전유진!
이제 조금 더워지는데요? 그럼 바로 다음 곡 들려드리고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갈대밭이 보이는 통나무 집 창가에 길 떠난 소녀같이 하얗게 밤을 새우네. 김이 나는 창잔 마주하고 앉으면 그 사람 목소리가 숨어우는 바람소리. 여러분 같이 불러주세요. 둘이서 걷던 갈대밭에 달은 지고 있는데 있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소리. 감사합니다. 둘이서 걷던 갈대밭에 달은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소리, 둘이서 갔던 갈대밭에 달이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 소리.
전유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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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유진!
감사합니다. 화이팅! 제가 마지막까지 제가 감정을 좀 가지고 가는 편인데요. <laughs> 이렇게 앞에 계신 우리 팬 여러분께서 전유진! 한 번 더 보여주실래요? 여러분, 그 팬 여러분들? 한 번 더 보여주세요. 그 아까 해주셨던 거 한 번 더. 전유진! 오케이! 에너지가 제가 네, 정말 노래 부르면서 정말 많은 에너지를 받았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굉장히 좀 잔잔하고 오늘 또 날씨에 좀 맞는 그런 곡들을 들려드렸잖아요. 근데 또 축제는 신이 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네, 그래서 제가 신나는 곡을 다음에는 준비를 했어요. 제 곡인데요. 가라고 라는 곡인데 팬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곡을. 근데 여기 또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이 곡을 제가 부를 때 항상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 응원법을 해주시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좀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 팬 여러분들과 제가 시범을 먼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팬 여러분들한테는 미리 말씀을 안 드렸는데 보여드릴게요. 자, 제발 가라고 가라고. 여러분 너무 쉽죠? 요 정도 할 수 있겠죠, 여러분? 난 못 가. 그럼 한번 연습해볼까요? 하나, 둘, 셋! 제발 가라고 가라고. 진짜 최고예요, 여러분. 너무 최고인데? 그럼 왼쪽에 계신 관객 여러분들 먼저 연습해 보겠습니다. 제발 가라고 가라고. 오른쪽! 제발 가라고 가라고. 너무 잘하시네요, 여러분. 그럼 바로 해봐도 될까요? 네! 박수 많이 쳐주세요. 가라고 들려드리겠습니다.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나를 사랑한다 말해줘. 누군가 듣잖아. 살며시 다가와서 내게 말해줘. 나를 구속하려 하지마. 그냥 잡으려고 하지마. 우리 사랑은 이제 끝나버렸어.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미련 갖지도 마. 우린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가라고. 박수! 제발 내 옆으로 다가와. 나를 사랑한다 말해줘. 누군가 있잖아, 살며시 다가와서 내게 말해줘. 나를 구속하려 하지마. 그냥 잡으려고 하지마. 우리 사랑은 이제 끝나버렸어. 같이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미련 갖지도 마. 우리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미련 갖지도 마. 우리 끝난 거야. 나를 잊어버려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우연이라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가라고. 고마워 애기들아. 고마워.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가라고 뭐 어떠셨나요? 신나셨어요? 네! 오늘 처음 들으시는 분들 노래 좋으신가요? 네! 집에 가서 한번 가라고 전유진 검색 한 번만 해주세요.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실 제가 준비한 곡은 여기가 마지막인데요. 아, 이쯤 되면은 앵콜이 나와줘야 되는데. 오케이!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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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박자를 맞추세요. 하나, 둘, 셋, 넷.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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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할 수 없이 또 마지막 앵콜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 트위스트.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그렇지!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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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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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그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사랑 트위스트. 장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여러분 다 같이 샹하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대를 알았고, 아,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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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그대에게 빠져버렸다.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감사합니다.
네, 전유진 씨의 뜨거운 무대였습니다. 와, 이름을 그렇게 연호하시는데 제가